새로운 걸 원해, 맛있는 걸 원해, 즐거운 걸 원해. 경기도에 숨어있는 아지트의 맛.
아니, 하늘에 지금 드론 카메라까지 떴어요.
또 왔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분주하시네. 오늘 막차리라 이쁘게 백설공주?
아주 최대한 여러분들이 느낄 수, 오그라들 수 있는 발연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름 여름 여름이 노래를 한다. 이 빵 이름이 뭐예요?
나는 문어, 꿈을 꾸는 문어 빵이에요.
오. 밤리단 보넷길. 길이 너무 예쁜데? 어?
이거 좋네. 레일바이크의 연인. 브라보. 그럼 전 이만. 돌아오는 거야! 혹시 네가 도깨비 신부?
신부?
도깨비는 이런 사람도 안 잡아가 뭐 하는지 몰라. 지금 비가 오는 거야? 이거 내가 안 챙긴 건가?
아니, 지금 저희한테 하신 말씀이세요?
아니, 혼잣말인데요.
아니, 혼잣말 뭐 이렇게 크게 해?
아, 그래요? 아, 이 길이 너무 이뻐서 내 마음속에서 울려서 그래서 이렇게 들렸나 보다.
아, 그래서 눈이 촉촉하시구나. 아, 여기 길이 예쁘긴 예쁘죠. 밤리단 보넷길은 고즈넉한 감성과 마주하다라는 컨셉을 가진 곳인데요. 정발산동 밤가시마을 주택가 일대의 맛집, 공방, 그리고 엔틱 소품샵 등을 여유롭게 거닐면서 산책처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처음엔 보넷길이라 불리다가 상권이 확대되면서 밤리단길이라는 이름으로 더 많이 알려지게 됐지.
어머나, 이런 걸 부창 부수라고 하나? 홍보계의 조갑경?
홍서범?
언제적 조갑경 홍서범이야.
아니, 이보세요.
내 사랑 to you.
홍서범 조갑경은 좀 너무 많이 갔나? 아, 이상순 이효리도 있고
장동건 고소영도 있고.
현빈 손예진도 있죠? 응?
그게 지금 뭐가 중요하겠어? 지금 이 순간 너와 내가 여기에 있다 라는 게 중요하지.
뭐야, 몰라, 몰라.
그럼 우리 이 아름다운 거리 함께 걸어볼까?
좋아요. 어때? 아, 이거 따주세요.
띠!
어머나, 여기 분위기 너무 앤틱하고 좋네요.
어머나, 여기 분위기 정말 앤틱하고 좋네요.
뭐야, 또 만났잖아. 우리 쫓아오는 거예요, 뭐예요?
우리 쫓아오는 거예요, 뭐예요?
에? 뭐예요?
뭐가 우리가 그쪽을 왜 쫓아다닙니까? 우리도 여기 케이크 만들러 왔다고요.
우리도 케이크 만들러 왔는데.
우리가 먼저 왔거든?
어? 이상한 사람들이네.
근데 왠지 지고 싶지 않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케이크 만들기 수업을 하겠습니다.
꼭 이겨요, 우리.
화이팅!
오늘의 승자는 전 사랑이 좋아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래서 Too Much Love가 이겼습니다.
여기는 그 이상한 커플 없겠죠?
안심해. 여긴 없는 것 같아. 드디어 데이트 같은 데이트를 하겠군.
아, 좋아요. 들어갈까요? 아, 여기서 인센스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하죠?
그렇지.
이런 앤티크한 매력이 있는 밤리단 보넷길이 다양한 체험할 수 있으니까 우리한테 딱 맞는 데이트 코스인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런데 아이와 함께 오면 더 좋을 것 같지 않아?
아이랑? 뭐야? 아, 몰라, 몰라. 아, 진짜. 나는 이거 살래요. 오, 너무 이뻐. 어머.
이 인센스는 아주 특별한 인센스래요.
어머, 뭔데요?
다 타들어갈 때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헉, 정말요? 그럼 우리 소원 좀 빌까요?
그럴까?
무슨 소원 빌었어요?
말할 수 없는 비밀? 남주는요?
나? 난 이 반지를 당신에게 끼워줄 용기를 달라고 빌었죠.
헉, 어머, 이거 설마 프로포즈?
빰빰빠밤 빰빰빠밤. 와, 축하드립니다.
Will you marry me?
너무 yes!
Yes?
무조건 yes! 나도 결혼한다!
근데 결혼은 식장 들어갈 때까지 모르는 거 아닌가?
그건 그렇죠.
이 사람들이 저리 안 가?
농담이에요.
아, 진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우리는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살았답니다. 제정신 아닌 사람 같이 보이긴 해. <laughs> 신부? 아, 지금 좀 웃겨요. 아니, 지금 좀 웃고 갈게요. 알겠죠? 홍서범? 아니야. <laughs> 나 조각경이야. <laughs>
어머나, 여기 분위기 앤틱하고 좋네요.
여기. <laughs> 아니, 표정을 보니까 조금 뭔가 욕 나올 것 같아가지고.
오, 섬세하다.
큰 거다. 진짜.
이때쯤 한번 잡혀주세요.
알겠어. <laughs> 알겠어.
<laughs> 처음에 너무 어색했는데 진짜 아쉽네요. 언젠가부터 아무 생각 없이 즐겁게 촬영했습니다.
너무 편안하게 해주셔서 재밌게 촬영할 수 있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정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씬과함께 어떻게 즐겁게 보셨나요? 아니면 오글거리지 않으셨나요? 중독되지 않으셨나요? 중독되셨다면 경기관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돌아옵니다. 씬과함께 안녕! 이게 시즌2란 뜻인데.
지금까지.
아지트의 맛!
씬과함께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걸 원해, 맛있는 걸 원해, 즐거운 걸 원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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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경기도에 숨어있는 아지트의 맛.
새로운 걸 원해, 맛있는 걸 원해, 즐거운 걸 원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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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경기도에 숨어있는 아지트의 맛.